여러분, 혹시 매일 먹는 두부를 훨씬 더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냥 먹어도 좋지만 이것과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무려 삼 배까지 폭증한다는 놀라운 비밀을 오늘 바로 공개합니다. 두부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는 다들 잘 아실 겁니다. 저렴하면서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죠. 심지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그런데 단순히 두부를 먹는 것만으로는 두부가 가진 잠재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하고 혈관 건강, 소화 기능 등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아지는데 과연 두부 하나로 이 모든 걸 다 챙길 수 있을까요? 일반적인 두부 섭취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놓치고 있던 두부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그 이것의 정체를 밝힐 시간입니다. 두부와 함께 먹으면 건강 시너지가 폭발하는 첫 번째 음식은 바로 김치입니다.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김치의 풍부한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두부의 소화 흡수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해줍니다. 게다가 김치의 매콤한 맛은 두부의 밋밋함을 보완해줘서 맛의 조화도 뛰어나죠. 두 번째 환상의 짝꿍은 바로 미역입니다. 미역의 풍부한 칼슘과 요오드 성분은 두부의 단백질과 만나 뼈 건강을 튼튼하게 하고 갑상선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미역의 알긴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. 두부 미역국만 끓여도 환상의 조합이겠죠? 세 번째는 버섯입니다. 버섯의 풍부한 베타글루칸은 면역력 강화에 탁월하며 비타민 D는 두부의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. 두부와 버섯을 함께 볶거나 전골로 끓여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두 배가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바로 해조류 다시마, 김 등입니다. 해조류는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두부와 함께 섭취하면 장 건강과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다시마는 두부와 함께 국물을 낼 때 사용하면 감칠맛을 더하면서 두부의 영양 흡수율을 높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조합은 견과류입니다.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한 견과류는 두부와 함께 섭취했을 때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뇌 기능 개선에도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. 두부 샐러드에 견과류를 뿌려 먹거나 두부 스무디에 소량 넣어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이 외에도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율을 높일 수 있고 두부와 양파를 함께 섭취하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등 다양한 조합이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두부의 영양성분과 각 식품의 영양성분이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우리 몸에 더 큰 이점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. 이런 조합들을 활용해 오늘 저녁부터 식탁을 풍성하게 꾸며보세요. 간단한 변화로 여러분의 건강이 삼 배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.
두부 한 모로 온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비결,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단 관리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두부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식품이지만 어떤 식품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. 오늘부터 이 조합들을 활용해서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